천수경은 관세음보살의 무한한 자비가 담긴 거룩한 경전입니다. 이 경을 듣는 순간 백팔 번뇌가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온다고 전해지지요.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지 않으신가요? 잠을 자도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힘이 없고 하루 종일 무언가에 쫓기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날들이 계속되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 천수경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와 축복을 가져오는지, 그리고 힘든 하루를 살아가는 나에게 어떤 위로와 길잡이가 되는지 차분하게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잠시만 마음을 내려놓고 나를 위해 열려있는 자비의 문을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관세음보살의 천개의 눈 안에 있습니다. 그 눈은 지금 여러분의 고통을 보고 계십니다. 그 손은 지금 여러분을 향해 뻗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천수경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수경. 이름부터 참 특별하지 않습니까? 천수경은 이름 그대로 천 개의 손과 눈을 지닌 관세음보살의 자비를 노래하는 경입니다. 천 개의 손, 천 개의 눈. 이게 무슨 뜻일까요? 천 개의 손은 도움이 필요한 중생을 한 사람도 놓치지 않겠다는 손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그 손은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부엌에서 설거지하다가 눈물 흘리는 당신도, 출근길 버스 안에서 한숨 쉬는 당신도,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신 당신도, 자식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당신도, 천 개의 손 중 하나는 반드시 당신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천 개의 눈. 이 눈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어둠 속에 있든지 우리의 고통을 먼저 알아채겠다는 자비의 눈입니다. 여러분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숨기고 있어도, 여러분이 스스로도 모르고 있는 아픔까지도 관세음보살은 보고 계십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시죠? 가족도 친구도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 때. 하지만 천수관음은 압니다. 천 개의 눈으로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천수경은 단순히 좋은 말이 적힌 글이 아닙니다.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내 마음에 비추어 보는 거울 같은 경전입니다. 이 경을 소리내어 읽거나 조용히 듣는 것만으로도 나도 그런 마음을 조금은 담고 싶다는 서원이 깨어납니다. 천수경의 유래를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은 당나라 시대에 인도에서 중국으로 전해졌습니다. 원래 이름은 천수천안관세음보살 광대원만무의 대비심다라니경입니다. 이름이 참 길죠? 그래서 우리는 줄여서 천수경이라고 부릅니다.
이 경전의 핵심은 대비심입니다. 큰 자비의 마음. 관세음보살의 그 큰 자비 앞에서는 어떤 고통도, 어떤 번뇌도, 어떤 업장도 녹아내린다고 합니다. 옛날 어느 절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아들이 중병에 걸려 밤낮으로 천수경을 읽었습니다. 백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처음 며칠은 경을 읽으면서도 걱정뿐이었습니다. 우리 아들 정말 나을까? 혹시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경을 읽는 동안만큼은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우리 아들을 보고 계시구나. 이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두 달쯤 지나자 어머니의 마음 자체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낫든 안 낫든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나는 자비를 배웠어. 이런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백 일이 되었을 때 아들의 병이 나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들이 나은 것도 기쁘지만 천수경을 통해 내 마음이 바뀐 것이 더 큰 기적이었습니다. 이것이 천수경의 힘입니다. 상황을 바꾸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내 마음을 먼저 바꿉니다. 천수경은 관세음보살의 마흔두 가지 손을 설명합니다. 각각의 손에는 다른 물건이 들려 있습니다. 어떤 손에는 연꽃, 어떤 손에는 정병, 어떤 손에는 염주, 어떤 손에는 경전. 왜 이렇게 다양할까요? 중생의 고통이 각기 다르기 때문입니다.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약병을 든 손이 필요하고, 무지로 헤매는 사람에게는 경전을 든 손이 필요하고, 번뇌로 괴로워하는 사람에게는 염주를 든 손이 필요합니다. 관세음보살은 각자에게 필요한 바로 그 손을 내밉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필요한 손은 무엇입니까? 병을 낫게 하는 손입니까? 재물의 걱정을 덜어주는 손입니까? 관계의 상처를 치유하는 손입니까? 자식의 앞길을 밝혀주는 손입니까? 천수경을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바로 그 손을 떠올려 보세요. 그 손은 이미 여러분을 향해 뻗어 있습니다. 이제 백팔 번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백팔 번뇌는 우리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흔들리는 감정과 집착, 후회, 두려움, 비교, 분노 같은 마음의 결을 가리킵니다. 왜 하필 백팔 개일까요? 이것은 감각기관과 대상, 그리고 거기에 일어나는 반응을 모두 계산한 숫자입니다.
어려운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백팔이라는 숫자가 아주 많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번뇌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번뇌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힘든 하루겠지. 이것이 번뇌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나이가 들었네 하는 것도 번뇌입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면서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하지 하는 것도 번뇌입니다. 출근길에 저 사람은 좋은 차를 타는데 나는 하는 것도 번뇌입니다. 직장에서 상사 때문에 화나는 것도, 동료와 비교하는 것도, 후배가 밉상인 것도 모두 번뇌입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도 번뇌는 계속됩니다. 자식들은 왜 전화 한 통 안 하나? 남편은 왜 저렇게 무신경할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됐을까? 잠들기 전까지 번뇌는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곤합니다. 몸보다 마음이 더 피곤합니다. 백팔 번뇌가 이십사 시간 우리를 괴롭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수경을 들을 때 이 번뇌가 마법처럼 사라진다는 말은 갑자기 문제가 없어지는 기적이라기보다 내 안의 집착을 잠시 내려놓고 나만 힘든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떠올리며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경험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식 때문에 속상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대학생 아들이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합니다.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습니다. 이 어머니는 하루 종일 속이 상합니다. 내가 뭘 잘못 키웠나? 저 애는 왜 저럴까? 앞으로 어떻게 되려고 저러나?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이것이 번뇌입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천수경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냥 절에서 하라고 해서 하는 거지 뭐가 달라지겠어 싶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몇 주 계속 듣다 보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천수경을 듣는 삼십 분 동안만큼은 아들 생각이 안 났습니다. 아니, 생각이 나더라도 그렇게 속상하지 않았습니다. 아, 저 아이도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있구나. 저 아이도 관세음보살의 눈 안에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쯤 지나자 아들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잔소리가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오늘 하루는 어땠어? 하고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아들도 변했습니다. 어머니가 잔소리를 안 하니까 오히려 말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정말 조금씩이지만 스스로 공부 시간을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천수경의 힘입니다. 상황을 바로 바꾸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먼저 바꿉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상황도 따라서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 나도 괜찮다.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관세음보살의 손길 안에 있구나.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 백팔 개의 번뇌가 전부 사라지진 않더라도 그 힘이 약해지고 나를 꽉 조이던 끈이 조금은 느슨해집니다. 번뇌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번뇌 그 자체가 아닙니다. 번뇌에 대한 번뇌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속 좁은 사람일까? 나는 왜 자꾸 화가 날까? 나는 왜 이렇게 못난 사람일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마음. 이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천수경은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미워하는 마음에서 천천히 물러나게 도와주는 자비의 언어입니다. 당신도 괜찮아요. 당신이 힘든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당신도 중생이고 중생은 누구나 백팔 번뇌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관세음보살이 함께 계시니까요. 천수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세음보살의 천 개의 눈 중 하나는 지금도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 눈빛은 비난이 아닙니다. 실망도 아닙니다. 오직 자비입니다. 당신이 힘든 거 알아요. 당신이 애쓰는 거 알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가요. 이런 눈빛입니다. 그 눈빛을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에게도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수경을 꾸준히 듣거나 읽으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천수경을 꾸준히 독송하거나 듣다 보면 눈에 보이는 기적보다 먼저 아주 작은 마음의 습관이 바뀝니다. 첫 번째 변화는 생각의 패턴입니다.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예전 같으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지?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나는 정말 운이 없어. 하지만 천수경을 듣고 나면 조금씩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뭘까? 이것도 내 업장을 소멸하는 과정일까? 관세음보살께서 나를 더 성장시키려고 이런 시험을 주신 걸까? 똑같은 상황인데 생각이 바뀌니까 괴로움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변화는 관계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을 때 예전 같으면 바로 화를 냈거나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천수경을 듣고 나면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저 사람도 어쩌면 힘들어서 저렇게 말했을지 모른다. 저 사람 안에도 백팔 번뇌가 있겠지. 나도 화가 나지만 저 사람도 힘든 거구나. 이렇게 한 번의 숨 고르기가 생깁니다. 그 숨 고르기 덕분에 관계가 깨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천수경을 꾸준히 듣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전보다 화가 덜 나요. 전보다 마음이 편해요. 전보다 사람들이 덜 밉상이에요. 이것이 바로 천수경이 가져다주는 첫 번째 축복입니다. 마음의 평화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몸입니다. 마음이 편해지니까 몸도 편해집니다. 불면증이 있었던 분들이 잠을 잘 자게 됩니다. 소화가 안 되던 분들이 밥맛이 돌아옵니다. 두통이 있던 분들이 머리가 가벼워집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마음과 몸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긴장하면 몸도 긴장합니다. 마음이 풀어지면 몸도 풀어집니다. 천수경은 마음을 풀어주는 경입니다. 그래서 몸도 편해지는 겁니다. 네 번째 변화는 운입니다. 운이 정말 좋아질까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로또에 당첨되고 갑자기 대박이 나는 그런 운을 기대하시는 거죠. 천수경은 그런 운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운은 가져다 줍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운, 위기를 피하는 운, 필요한 도움을 받는 운, 작지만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운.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분이 천수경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큰 기대는 없었습니다. 그냥 마음이 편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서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길을 가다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 친구가 말하길 마침 일자리를 구하고 있었는데 자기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원했고 합격했습니다. 이것이 천수경 덕분일까요? 우연일까요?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분이 천수경을 듣지 않았다면 그날 그 길을 걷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천수경을 듣고 나니까 마음이 가벼워져서 산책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그 길을 걸었고, 그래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것이 천수경이 가져다주는 운입니다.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일상 속의 작은 행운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행운들이 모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자신감입니다. 천수경을 꾸준히 듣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관세음보살님의 보살핌을 받고 있구나. 나도 소중한 존재구나. 나도 잘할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 자신감이 있으면 새로운 일에 도전할 용기가 생깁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 한 번 더 버틸 힘이 생깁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감사입니다. 천수경을 듣기 전에는 불평이 많았습니다. 왜 이것밖에 없지? 왜 나는 이것도 없지? 하지만 천수경을 듣고 나면 있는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에게 이것이 있구나. 내가 이만큼 가진 게 있었구나. 내가 생각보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있었구나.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의 문을 엽니다. 같은 상황인데 감사하면 행복하고 불평하면 불행합니다. 천수경은 감사하는 마음을 길러줍니다. 일곱 번째 변화는 자비심입니다. 천수경을 듣다 보면 관세음보살의 자비를 조금씩 담게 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 나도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어려운 사람을 보면 지나치지 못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이 힘들어하면 그냥 넘기지 못하게 됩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고 잠들기 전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는 축복으로 이어집니다. 관세음보살의 자비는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기적이라기보다 내 일상 속에서 좀 더 따뜻하게, 좀 더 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시선으로 나타납니다. 천수경은 바로 그 시선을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길러주는 기도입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어 갑니다. 오늘 하루 이 경을 듣는 모든 이의 마음 위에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눈과 손길이 함께하길 빕니다. 백팔 번뇌가 한꺼번에 사라지지 않더라도 지금 내 마음을 가장 괴롭히는 단 하나의 번뇌만큼은 부드럽게 놓아보려 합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을 가장 괴롭히는 번뇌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자식 걱정입니까? 건강 걱정입니까? 돈 걱정입니까? 외로움입니까? 후회입니까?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 번뇌를 마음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천천히 관세음보살의 천 개의 손 중 하나에 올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관세음보살님, 이 무거운 짐을 제가 더 이상 혼자 지고 갈 수 없습니다. 잠시 제 대신 들어주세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내쉬는 숨과 함께 그 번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이라도 가벼워지면 됩니다. 이제 함께 짧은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세요. 나와 같은 고통 속에 있는 모든 이들과 함께 이 길을 걷게 해주세요. 나 혼자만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편안해지기를. 나 혼자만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해지기를. 나 혼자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구원받기를. 관세음보살님, 제 작은 기도가 온 세상에 퍼져나가게 해주소서. 이렇게 조용히 마음속으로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기도는 작지 않습니다. 비록 소리 없이 마음속으로 올리는 기도일지라도 천수관음의 천 개의 귀가 모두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을, 여러분의 고통을, 여러분의 소원을 모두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미 응답하고 계십니다. 어떻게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응답입니다. 여러분이 천수경을 알게 된 것, 여러분이 관세음보살을 만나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이미 관세음보살의 인도하심입니다. 오늘의 법문이 당신의 밤과 내일의 하루에 작은 평안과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천수경은 언제 들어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들어도 좋고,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들어도 좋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들어도 좋고, 잠들기 전에 들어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천수경을 떠올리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관세음보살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모두 관세음보살의 천개의 손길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댓글에 나무 아미타불 한번 남겨주세요. 그것도 복이 됩니다. 나무 아미타불.